소방방재청에서 최근 3년간 조사한 통계를 따를 때 한 해 평균 약 13,000명이 스키장에서 부상을 당한다고 합니다. 유형별로 보면 혼자서 넘어지는 경우가 55%로 가장 많았고 이용자 간의 충돌로 인한 부상이 35%, 그 외에 시설물의 하자로 인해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10% 정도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겨울 추운 날씨 탓에 스키를 타다 사고가 나면 그 부상의 정도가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스키를 즐겁고 안전하게 즐기시기 위해서는 사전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시고 이용에 필요한 안전수칙도 잘 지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연간 스키장 인구가 약 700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부상으로 인한 분쟁도 많아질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스키장 부상사고로 인한 분쟁은 사고의 원인 제공자에게 배상 책임을 묻는 형태로 발생하는데요. 소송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대부분 스키장의 시설물 관리 책임을 묻는 사례가 많습니다.
네.
2011년 겨울에 강원도 횡성에 있는 한 스키장에서 20세 여성 김모 씨가 초급자 코스에서 스키를 타다가 미끄러져 안전망과 충돌했으나 안전망이 이를 지탱하지 못하고 쓰러지는 바람에 슬로프를 이탈, 조명탑 부근으로 떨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혀 사망하는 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아, 네.
김모 씨의 유족은 안전망이 허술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사고를 막지 못했다며 스키장 운영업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였고 법원은 이를 인정하여 김모 씨의 유족에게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판결에서도 법원은 스키장의 책임을 50%만 인정했는데요. 김모 씨가 스키를 처음 타면서도 별도의 강습을 받지 않았던 점, 또 안전모 등의 안전장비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점 등이 사고 발생에 영향을 주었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아, 네.
무엇보다도 스키라는 운동은 그 특성상 미끄러지거나 넘어지는 위험이 수반되는데 어느 정도 이를 감수하고 스스로의 의사로 스키를 타기로 결정을 했다는 점 등이 이용객의 과실로 반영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스키장의 책임이 상당 부분 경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고로 인한 부상에 더불어 금전적인 부담까지 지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최대한 주의하셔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스키나 보드를 타다 보면 서로 충돌하는 경우도 많게 되는데요.
네네.
뒤에서 부딪히기도 하고요. 이럴 때 과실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네. 이용객들 간에 충돌하는 경우에 스키장을 보통 신호등 없는 하향 교차로로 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보통 교통사고의 경우와 같이 쌍방의 과실을 파악해서 과실 비율대로 책임을 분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충돌 사고가 발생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스키장을 옆에서 횡으로 이동하다가 뒤에서 내려오던 이용객이 미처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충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러한 경우 판례는 전방 주시 의무를 기준으로 해서 뒤에서 내려오던 이용객의 책임 비중을 더 크게 인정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앞에 있는 이용객이 후방에서 접근하는 이용객을 피할 가능성은 적고 뒤에서 내려오는 이용객이 전방을 잘 살피면서 속도 및 방향을 조절하여 충돌을 방지해야 할 책임이 더 크다고 보는 것입니다.
네.
이용객 간의 충돌 사고는 민사적인 손해배상뿐만 아니라 형사적으로 과실치사상 등의 죄책을 물어 벌금형에 처해지는 사례도 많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용객들마다 스키를 타는 기술의 숙련도가 다르고 속도가 또 다르기 때문에 언제든지 충돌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사방을 잘 주시하면서 조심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간혹 자신의 수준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상급자 코스에서 스키를 타다가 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보게 되는데요. 혹시 이와 비슷한 사례가 있나요?
네, 제가 예전에 처리했던 사건 중에 유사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17세 고등학생 이모 양이 스키장에서 운영하는 스키 캠프에 처음 참가해서 강습을 받았는데 곧바로 중급 코스의 슬로프를 타고 내려오다가 속도를 조절하지 못하고 슬로프 끝에 있는 건물 유벽에 부딪혀 중상을 입은 사건이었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 스키장 측이 안전망 등 안전시설을 제대로 설치하지 않았고 안전지대로 활용되는 보행자 통로에 눈을 제대로 치우지 않은 과실들, 이런 것들을 주장해서 70%의 배상 책임을 인정받았지만 자신의 수준에 맞지 않은 코스를 이용한 이모 양도 30%의 과실이 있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보통 자신의 실력에 맞지 않는 고급 코스를 이용하다 사고가 나는 경우 전적으로 이용객의 선택 영역이라고 판단되어 100%의 책임을 스스로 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각별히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